어서 오세요. 두 분이세요? 그린텔 이백일 호요? 와! 그 아저씨! 아 진짜 진상 진상 개진상이에요. 아니 막 그 빈 그릇에 막 쓰레기를 넣어놓질 않나. 그 집 안에서 막 야동 신음소리 나고. 와. 아니 그런 데를 누가 오겠어요. 피부병 생기게. 아, 왜요? 그 아저씨 사고 쳤죠? 내가 이럴 줄 알았다. 아니 관상 자체가 그냥 이, 그냥 범죄자 관상이더라고요. 며칠 전에 그 비 엄청 많이 오는 날 있잖아요. 그날 제가 배달 갔는데 그 아저씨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야동 씨디가 뻑이 났는데 틀어줘. 와, 아, 졸라 무섭잖아. 혼자 갔는데. 아 그리고 요즘에 누가 그 야동 씨디를 봅니까? 요즘에는 핸드폰이 발... 아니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어 그래서 그냥 상 그지인 줄 알았는데 경찰 친구가 있다라는 거예요. 예, 확실히. 어, 가까운데 순찰 들렸다 왔다고? 이랬어요. 이게 다예요. 그리고 제가 옆에서 이렇게 막 듣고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저한테 나가, 나가! 이러더라고요. 오.